응, 너무 연기자.
어, 듀듀 안녕.
나 거,
아, 아,
반가워. 그 여자 누구야?
어?
안녕. 능력은 어떻게 껴, 얘?
무슨 능력?
살인마 능력. 살인마 능력 뭐기나?
아, 빨리 레디하셈. 저희 바쁩니다.
아, 기다려봐.
아, 빨리 바,
아, 기다려.
맞아요.
바쁩니다. 빨리 하세요.
아, 기다려봤어.
맞아요.
야, 너 똥가방 들지 말고 손전등 들어. 망했네.
아, 늦었.
됐다.
아이, 똥가방 들고 들어가야지.
얘 능력 뭐였지?
누군데?
누군데?
얘 능력 뭐였지? 아, 맞아. 나 얘 개 좋아해.
뭔데?
뭐지? 설마 치과 의사 아니겠지?
어? 아니야.
전기톱인가 봐.
버니 아니야?
몰라. 제 정신세계를 몰라.
나도.
에이, 나 얘 좋아해.
나 솔직히 쟤는 좀 무섭다.
오,
뭐 능력 어떻게 썼지, 살인마들?
오른쪽 마우스.
우클릭?
오른쪽. 아, 오케이, 오케이.
손에 우린 망했어.
몰라. 웬만하면 뛰지 마. 절대.
알아. 어, 병원이다.
아,
우와, 여기 처음 해봐.
여기 뭐지? 소우맵인가?
어딨어? 말해주면 봐줄게.
음, 나 촌엠 옆에 있어. 맞지, 촌엠?
빨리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어디 있어?
<laughs> 옆에 있다 왜?
아, 뻥인데.
아니 그니까 속이려고 한 거 아니었어? 맞춰준 거였는데 내가 너무 연기를 잘했나 보네.
응? 아, 음, 음, 너무 연기자.
어, 듀듀 안녕.
나 거,
아, 아,
반가워. 그 여자 누구야?
어?
안녕. 어, 살금살금 건데 안녕. 아, 어머, 나 내 쪽으로 와? 왜 와, 내 쪽으로? 어머, 나 보고 싶었구나.
뭐야? 쉐이퍼야? 아, 쉐이퍼네 이 씨발놈이.
반가워.
쉐이퍼 뭔데? 왜 쉐이퍼가 뭔데?
아, 아, 아 잠깐만. 아,
응? 촌엠
아,
아, 할로윈 살인마야.
죽었어, 안녕.
도망쳐. 가망이 없어. 저 새끼 펑 아이템 떨구는 거 있어.
아이고!
씨발 개같은 새끼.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어, 터졌네?
하지마.
어디 갔을까? 아, 여기 있네. 반가워.
어? 나 이거 알았어? 어디 있는데?
너 말고 초코 잡고 있어.
나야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초대 내가 억울해서 시끄러워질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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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너 잡으러 가고 있어. 걱정 마.
진짜?
어, 안녕 곰그리 앉아서 기고 있네. 왜 앉아서 기고 있을까?
어, 아니야. 어머, 너 잘생겼다.
뒤돌아볼래?
아야!
안 돼!
아, 즐겁다. 짜릿해.
아, 미친, 촌에 살려줘!
새로워.
살려줘! 아, 이거 망했다.
미안, 나 손전등을 제가 버렸어.
짜릿해, 늘 새로워.
어, 미친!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요?
아, 나 안 빨라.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요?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요? 나 뛰고 있는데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요?
아, 짜릿해, 늘 새로워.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아이고, 죽어버렸네.
안녕.
친구 구하러 안 와도 돼? 친구 구하러 안 와도 돼?
기다려라.
빨리 구하러 와.
뭐야. 아저씨 잘생겼다. 으아!
아, 진짜 매달아 버리네?
빨리 구하러 와. 안 올 거야?
편해. 나 빨리 하고, 빨리 구해줘.
미친놈아!
구하러 안 와? 안 올 거야? 응? 안 올 거야? 빨리 와. 나 너무 기다리게 하는 거 아니야?
탈출 시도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견자단 하지마. 빨리 죽어.
어, 네 친구 죽어가고 있다, 야. 어머.
아, 이 새끼 내 손전등 아까 어디서 떨궜죠, 여러분들?
빨리 와. 기다리고 있잖아.
우와, 이상한, 이상한 거미가 보여. 안녕, 거미.
빨리 와.
님, 캠퍼 솔직히 하지 맙시다. 두 명인데.
에이, 캠프 안 해.
아, 진짜? 기다려봐, 공고릴라 개 뛰어가고 있어.
나 네가 보인 거 같아. 나 네가 보인 거 같아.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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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버텨. 어, 어, 지금 깜짝이야!
<laughs> 하, 어머, 어머, 이
살려줘. 살려줘.
미쳤나봐!
깜찍한,
살려줘.
어머, 이 깜찍한 녀석. 아이, 깜찍한 녀석.
살려줘.
어, 구하러 가네.
바로 튀어, 바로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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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튀어!
때리네, 친구.
어, 어, 어.
절대 걸리지 마! 걸리면 안 돼! 녀석은 자비가 없어! 사람 새끼가 아니라고!
안녕. 왜 앉아서 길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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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너 왜 살려줬더니 발전기 돌리고 있어?
잠깐만, 나, 나, 나 좀 봐줘.
좀 봐주자. 솔직히 깍두기 합시다.
응, 봐줘. 나, 나 데바데 한지 두 시간밖에 안 됐어.
봐줄까?
봐줘.
그래, 쟤 한 번 더 걸리면 바로 죽어.
아, 너 대린이구나? 그래, 그럼 너 보러 갈게, 초코야. 나 너.
아니, 쟤 좀 일단 쟤는 일으켜주고.
응, 나 이렇게 해주고.
아니, 쟤 일으켜주고!
아, 초코야, 나 너가 보여.
아, 쟤 일으켜주고!
<laughs> 아, 네가 일으켜 주던가.
야, 마우스 꼭 누리고 있어! 간다!
알았어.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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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하던가.
알았어.
네가 하던가. <laughs> 어휴, 깜찍한 녀석.
안 돼, 저네, 아이고.
어머, 이 깜찍한 녀석.
야, 쟤, 쟤 환생 존나 했네! 피, 몸에 피 누른 거 봐. 십고인물이네.
어.
그냥 고인물 아니네. 환생한 거 봐.
미치.
에라이. 살려주세요!
살려줄까? 아, 여기 떨어, 여기 내 돌려, 돌려, 이거.
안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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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님.
돌려.
네, 주인님.
도망가기만 해.
네, 주인님. 돌리겠습니다. 네, 주인님.
어.
빨리 돌려.
어, 어, 야, 일어나. 왜 돌려래. 어, 어, 주인님.
알았어.
이래.
어, 어, 어,
이거 틀리기만 해봐, 한 대다.
어.
어, 어, 어.
어. <laughs> 이게 무섭다.
선생님 실수하면 안 돼.
나 니네 보인다. 도망갈 생각하지 마라.
갔냐?
실수하지 마.
갔냐?
어, 어, 어,
갔냐?
나 니네 보인다.
어, 어, 간 것 같기도 하고.
보인다고 했다. 야, 나 니네 보인다.
아, 이 새끼 저주했어! <laughs> 씨벌! 이제 잘 보니까 주술이네? 불타는 돈 때문에
나 니네 보여.
아이고.
갔냐? 갔어? 갔냐?
나 니네 보인다 했다. 움직이지 마. 야, 너 왜 움직여? 너 어디가? 야, 야, 너 왜 움직이냐?
네?
간띠가 부었네.
<laughs> 선생님, 우리 망했어.
야, 움직이지 말라고.
아, 여기 자리가 좀 안 좋네. 우리 좀 옮길까? 아, 나 이쪽 갈래.
음, 어, 난, 나, 나도 여기 가야 돼.
왜 저새가 지금 움직일까?
뭐야, 쟤 어떻게, 어떻게 알아? 보고 있나?
몰라, 어떻게 보고 있지?
아, 뻥이야. 뻥이야.
모르겠네.
아, 저는 저기, 저기, 오른, 왼, 저기, 저는 왼쪽. 숨어있어, 숨어있다, 숨어있다, 숨어있다.
뒤에.
저기 왼쪽, 왼쪽, 저기 왼, 손의 왼쪽으로 보면, 저기 그 콘테,
야, 나 여기 돌고 있을 테니까 니네 다 돌려놔.
네네.
오케이. 야, 우리 치료부터 하자. 일로 와봐.
아,
나 그래, 니네 치료부터 해봐.
우리 일단, 어, 우리 일단 치료부터, 우리부터 치료부터 일단 해야 조금이라도.
나 근데 내 듀듀가 내 구급상자 없앴어.
<laughs> 아, 진짜? 아, 유감이네.
내 거도. 나도 없었어.
여기,
나 손전등 완전 풀 무장해왔는데 한 방 때리니까 바로 사라짐.
유감이네. 유감이네.
시벌땡. 저 녀석은 알고 있었던 거야.
잠깐만.
유감.
세상에.
돌리고 있지?
아, 네, 그럼요.
아야!
아, 즐겁다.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여자애 어디 갔어? 반대편에 있나?
응. 아, 촌에 갔는데?
야, 여자애 어디 갔어? 야, 야,
촌에 갔다니까?
같이, 같이 돌리고 있는데요.
야, 여자애 어디 있어?
촌에 갔는데.
같이 돌리고 있다니까요.
맞네. 아,
선생님 거의 다 돌렸어요.
잘했어. 딴 것도 돌려.
어, 실수했다.
어머, 나 틀지 말라 했지.
아, 미안. 내가, 내가, 나 초보니까 좀만 봐줘. 어!
내가 틀지 말라 했어, 안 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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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초보라서 그래. 제발 봐줘. 어!
어머, 왜 자꾸 틀려?
아, 어려운 걸 어떡해.
이 씨발! 이 병원은 미쳤어!
네가 여기 왜 있어? 네가 여기 왜 있을까?
아, 진짜, 잠깐만, 느낌 안 돼. 아이고, 왜 그러죠? 아이고, 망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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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야, 왜 너가 여기
아이고, 내가 어, 어그로
이게 이렇게 무서운 게임이었나?
있어? 어머, 초코야.
아이, 미친.
네가 왜 여기 있을까? 어머,
아이고, 왜. 내가 큰 그림 그린 걸 왜. 잘 낚았는데 왜 거기로 갔어?
초코야, 왜 여기 있어? 어머.
아!
내가 말 잘 들으라고 했지? 우리 한번 매달려 볼까?
한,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곰그릴이 과연 널 살릴 수 있을까?
아, 안 돼요.
야, 곰그릴이 너 살리고 인정해줘.
안 돼, 야!
야, 곰그릴 살려봐.
야, 캠핑 없지? 캠핑하면 안 된다.
캠핑 안 할게. 해봐. 빨리 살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지마, 하지마.
살려봐. 네가 된다면. 난 너 어딘지 다 보여.
어, 나. 왜, 어떻게? 왜?
찾았다.
뭐야? 왜?
찾았다.
사기야?
난 네가 어딘지 다 보인다.
팩치지 마.
아, 얘 없어, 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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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그냥 와서 살려.
나 없어.
어, 없어, 없어, 없어. 갔어.
나 캠핑 진짜 안 하고 있어. 나는 어디 있는지 다 보이니까.
왜, 어떻게 뭐야, 뭐야, 능력이야?
응, 나 능력이야.
막, 낚시인 것 같은데.
다 왔네? 어이구, 살렸고.
음, 힐 마실?
아이, 재밌네, 얘네. 얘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나도 모르겠어.
안녕. 니네 만져주고 있구나, 서로.
미쳤나봐. 도방인가?
진짜.
어.
뭐지?
<laughs> 나 얘 보인다니까.
어, 뭐지?
어머.
아, 저 까마귀인가?
안녕하세요.
뭔
아니.
아직 안 됩니다.
까마귀야. 나 여기 있어.
아사, 아, 씨.
<laughs>
아!
저 곰그린, 아이고, 씨, 미안하다. 미안해. 아이고, 미안하다.
내가 오늘 끌게!
아이고. 너 왜 나한테 오니?
안 돼! 어, 뭐야, 잡혔네.
어머.
안녕하세요.
네가 나한테 왔네?
아, 어부바 저도 좋아해요.
아, 어부바 좋아해? 그럼 가만히 있어. 발버둥 치지. 발버둥 치지 말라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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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저, 어부바 좋아하는데, 저, 어, 지하는 싫어요, 제발요.
지하실 갈까?
지하실 가서 제발, 아, 꼬챙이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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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잘 가.
어.
야, 네 친구 죽었다, 야, 초코야. 어떡해? 응? 초코야, 어떡할까?
어, 깜짝이야!
어, 어떡할까?
어, 씨, 뭐야? 왜 이렇게, 어, 뭐야, 깜짝이야!
어떡할까?
어, 뭐야!
응?
<laughs> 나, 어, 나 못 뛰지도 않았는데, 아, 깜짝이야!
어떡할까? 응? 어떡할까? 친구가 죽었는데.
아이, 어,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씨발.
아, 즐겁다. 어디 갔어?
어.
어, 저기 있네. 나 너가 다 보여.
왜?
도망가봤자야.
왜지? 왜 보이지?
내 능력이거든. 내 능력이거든.
아니야, 니 능력 그딴 거 없다고! 오지마!
아니야, 다 보여.
오지마!
내 능력 쓰면.
오지마, 오지마, 제발 부탁이야.
아, 펌중이, 펌중이 저런 게 있나봐.
어머,
오지마.
어머, 어머, 어머. 어디가? 혼자서 뭐 하려고 근데 이제.
어, 뭐야. 막 쫓아온다.
근데 이제 혼자서 뭐 하려고? 응? 초코야. 왜 말이 없을까? 말 좀 해봐, 빨리. 나 너무 심심하다고. 응? 응? 왜 말이 없어? 빨리 말 좀 해봐. 어이구, 터뜨렸네, 뭘. 나 이제 슬슬 네가 보고 싶어졌어.
미친년.
미친년? 너 죽인다?
저들 있네, 할 수 있어.
몰라, 어디 개구멍 없을까?
나 너가 보여.
두 개 돌리면 개구멍인가? 아닌데. 최소한 발전기 두 개 돌려야 될 건데.
나 너가 보여. 난 너가 보여. 아이고, 배 아파서 어떡해. 배 붙잡고 힘들겠다.
그치. 아유, 치료하네, 이제. 열심히 해, 치료.
미친. 어떻게 한 거야?
안다고 보인다고.
몰라.
너 자가 치료 중이구나?
아유, 깜짝이야, 씨발.
안녕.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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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돌려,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치료해, 빨리.
씨.
스텔스야, 또. 아, 나 진짜 미치고 발짝 뛰겠네. 아니, 어, 뭐지? 금방 안 보였는데 어디서 갑자기 휙 하고 날아왔지?
와, 미친 고인물 진짜.
안녕하세요. 십, 십 초만, 십 초만 세주세요. 에, 에.
나 빙글빙글 돌고 있어.
아, 씨, 씨발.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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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laughs> 안 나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 개구멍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이제 뭐 할까? 발전기 돌릴까?
발전기 돌리실?
아, 가자. 나 따라와. 나 따라오라고. 나 따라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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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갑니다요. 따라가고 말고요.
여기 있어. 여기 돌려.
아, 네, 네, 네.
헐, 위치 가서 다 알고 있어. 헐.
저기요? 저한테 뭐 노상방뇨 보십니까?
<laughs> 미친. 와, 고인물 진짜. 이러면 못 빠져나오지 않아요?
저기요, 저 불타는 토템이 때문에 저 영원히 돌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토템 해체하고 와.
아, 아니에요. 저 하, 열심히 할게요.
뭐,
어, 잘못했어요, 사장님. 때리지 마세요.
왜 자꾸 터트릴까, 이걸.
예, 열심히 할게요.
얘네가. 내가 토템 찾아올게. 돌리고 있어.
네.
어, 토템 저기 있다. 같이 가자. 따라와.
아, 네.
나 따라와. 나 보이지?
네.
저기 있어, 토템.
아, 왜 확인하세요? 저 못 믿습니까? 그 사장님의 영원한 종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 너 못 믿겠더라.
딸랑딸랑이지 않습니까?
아, 아까 도망가더만.
아, 아니에요. 그거는 그 저쪽 곰씨가 그러는 거고, 저는
음, 음.
아, 아, 그 친구는 죽었으니까 이제 됐고.
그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빨리.
꼭 그렇게 무섭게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무서워?
아, 아니요.
사장님이 무섭구나. 어,
아니에요.
미친.
내가 무서워?
으아, 저 거의 다 했잖아요.
아, 내가 무섭구나.
아니요, 안 무서워요.
아, 무섭게 비행기 놀이 할까?
아, 싫어요.
음,
싫어요.
씨발요.
재밌지?
싫어요.
사장님.
싫어요.
어때? 재밌지?
싫어요. 싫어요. 아, 싫어요.
재밌지?
싫어요. 싫어요. 저 스물다섯 살이에요. 싫어요.
아, 빨리 해체해. 아, 재밌다.
미친.
아, 되, 됐어요.
어, 그럼 이제 발전기 돌릴까?
아, 이제 됐잖아요.
아, 내가 데려다 준다고.
됐잖아요.
내가 더 빠르잖아. 가만히 있어.
미친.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지 마.
네, 아, 네, 네.
내가 발전기 돌려줄게.
개 무섭다. 저내 어떡해.
몰라, 난 망했어.
걸까?
안 돼요. 왜 그래요?
너 어때? 아, 그래?
아, 그러지 마요.
그럼 발전기 제대로 돌릴 거지?
그럼요. 한 번도 안 틀립니다. 저 이제.
그래, 그래. 그래, 발전기 돌리러 가자.
제가 발전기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그래, 너 믿고 발전기 돌리러 가자. 음,
미친, 완전 씨, 아, 살인마랑 합쳤네.
아, 사방에 갈고리가 있어서 너무 걸고 싶어지네.
아, 너 데바데 하면서 깜짝 놀란 적 몇 번 없다고.
아,
네, 저 사장님!
아, 씨발, 어떡해. 너 지하,
아니요, 안 돼, 거기.
사장님, 거기 발전기 없어요!
여기 곰돌이 아까 걸렸던 데야, 여기가.
사장님! 아, 그래요? 차라리 걸 거면 같은
안 돼.
어,
자리는 안 돼요. <laughs> 더럽잖아요.
여기 상자 깔래?
아, 네, 네.
여기 상자 뒤져. 내려, 내려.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저, 저 갈게요.
빨리 내려. 빨리 안 내리나, 내려, 빨리.
어, 아, 저기 아까 움직이지 말라 해서 전혀 안 움직여서요. 아, 감사합니다.
아, 상자 까봐, 빨리. 뭐 나올까?
손전등, 손전등, 손전등.
손좀 나와도 저한테 한 대 맞으면 떨고.
손전등 비치기만 해봐.
아, 아, 똥, 똥가방이야. 예.
아, 그래? 그럼 이제 발전기 돌리러 가자.
미친, 또, 이- 와, 진짜.
자, 여기 돌려.
주인물, 진짜.
네.
<laughs> 아, 행복하네.
<laughs>
직원이 있는 게 이렇게 좋은가?
미친.
사장님, 공포영화 좀 끄죠?
<laughs>
사장님, 옆에서, 옆에서 소리를 존나 지르는데, 사장님 좀 무서워요. 저 이런, 이런, 이런 작업 현장에서 일하는 게 너무, 아니요, 기쁩니다.
아, 내가 왜? 내가 무섭다고?
저 사실 공포영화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 그래야지.
근데 저 스릴러 영화 되게 좋아해요.
그래야지. 그래, 그래야지.
네, 네, 선생님.
미친.
아하하하. 사장님 뭐 어디 뭐 다녀오실 데 없습니까? 제가 발전기 다 돌려놓겠습니다.
어, 나 갈 데 없는데.
아, 그렇군요.
나 갈 데가 없.
네.
아까 일하던 곰직원도 좋았는데 말이야.
그 정직원 어제부터 철 출근을 안 하는데 어떻게 된 거죠?
너무 말을 안 듣더라. 아, 곰직원 너무 말을 안 들어서 잘라버렸어, 그냥.
지, 직원들 소문에서 갈고리에 걸려. 어, 왜 이러세요?
뭐?
사장님 잘못했어요.
뭐? 갈고리 뭐? 갈고리 뭐? 너도 달리고 싶어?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랄라랄라랄라라.
빨리 발버둥 쳐봐.
빨리 발버둥 쳐봐. 나 지금 너무 갈고리 해.
어, 사장님 지금 어디 가세요? 사장님!
어!
아이, 곰직원 보고 싶다길래.
지금 안 돼요!
안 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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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일 잘해요, 일 잘해요!
아니, 내가 곰직원 보고 싶다길래.
I'm good, I'm good, I'm good, I'm very good, I'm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아, 진짜? 아, 그럼 일해, 빨리. 일해. 일해, 빨리.
네네네네네네네네.
아니, 곰직원 그 친구가 일을 참 못하더라. 발전기 부숴먹은 게 몇 갠지.
아, 그래요? 아, 그렇죠. 그 친구, 그 친구 공대 나왔는데 이 문과잖아요. <laughs>
아, 정말?
<laughs>
네네.
아, 그 친구 보고 싶진 않아?
아, 아, 아니요!
어.
김쵸코.
사장님, 살려주세요.
아, 이제 우리 곰친구 보러 갈까?
김초코. 싫어요. 사장님, 저 아직 안 돼요.
아, 그래? 그럼 일할래? 그래, 일을 해, 빨리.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아, 이 친구가 참 일은 잘한단 말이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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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배가 아파서 피 흘리는 거 과다출혈로 뒤지겠어요, 사장님.
아, 그래?
어, 어, 사장님. 칼 이빨 나가요, 그러면.
아, 이 친구가 일을 잘하는데 너무 얍삽해서 약간.
아이, 뭐, 무슨 소리입니까, 사장님.
아,
저 완전 저거 사장님밖에 없는, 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사장님, 근데 개구멍이 어디 있을까요?
아, 아, 개구멍은 왜? 곰그리 보고 싶다고?
아니요, 아니요, 그거 입구를, 입구를 안 해놓으면, 아!
아, 그리
사장님! <laughs>
<laughs> 우리 곰직원은,
그거 단단히 안 묶어 놓으면 저녁에 도둑놈들 들어오니까.
아, 괜찮아. 내가 다 죽이면 되니.
아, 그래요? 그럴 것 같네요, 사장님.
미치.
아, 왜 우리 회사에는 경비가 없나 했어요.
음, 근데 우리 곰직원 보고 싶으면 말해. 음, 아, 필요 없어. 내, 나, 내가 있는데.
아, 그렇죠. 그렇겠죠.
아니, 곰그리 보고 싶으면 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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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야?
고, 그런, 그런 더러운 직원 얘기하니까 제가 지금 혐오감이 들어서 그러지 않습니까?
아, 아, 또 돌려줘. 그래, 그래.
뭐?
응, 이해해줄게.
저기 어디 천당에서, 천당에서 죽은 사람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죽어라 김초코!
아유, 너도 갈 때가 됐나 보다.
죽어라 김초코!
아니에요. 무슨 소리입니까, 사장님?
왜
죽어라 김초코!
저 아직, 저 아직,
곰직원 목소리가 들릴까? 여기도
죽어라 김초코!
저 아직 일 잘해요.
사람인데.
죽어라 김초코!
아, 빨리 발전기 돌려.
사장님, 너무 무서워서 피오줌이 나와요. 사장님, 너무 무서워요.
아이, 괜찮아.
너무 무서워서 피오줌이 나와요. 살려주시면 안 돼, 안 될까요?
아이, 아, 발전기 다 돌리고 치료해.
아, 네.
죽어라 김초코!
얼마나 돌렸어?
아, 그거 좀 거의 다 돌렸어요. 이제 아마 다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됐네. 치료해, 빨리.
네네.
아야.
사장님, 저 이 맵 구경해보고 싶어요. 여기 제가 구경 삼,
어, 삼 초 줄게. 치료하고 구경하고 와.
삼 초요? 사장님?
어, 삼 초면 다 안 뭔데?
삼, 삼 초, 삼 초, 삼 초는 사, 사장님, 저쪽, 저, 저 술래는 벽 보고, 벽 보고 서야죠, 사장님.
삼 초면 뭔데? 그래, 사 초 줄게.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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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 벽, 저기 벽 보고.
사 초 줄게. 빨리 가. 내 벽 보고 있, 벽 보고 있을게, 저기.
아, 네, 알았어요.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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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빨리.
이제 대,
시작. 일, 이, 삼, 사, 고.
뭐예요? 세상에서 그렇게, 그렇게 빠른 삼 초가 있어요!
어, 불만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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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장님!
불만 있냐고. 불만 있냐고.
어!
왜 도망가?
미쳤나봐! 어!
나한테 오라니까.
어! 어!
섭섭하다, 야.
어!
우리가 일한 지가 몇 년인데 도망가네?
어! 어! 어!
야, 나 좀 섭섭할라 그런다, 야.
아니요, 무슨 섭섭을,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이고, 나 좀, 나 좀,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사장님!
어, 나 좀 섭섭하다, 야.
죽어라 김쵸코.
안 됩니다!
어머.
또 죽어라.
사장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머.
엄마! 엄마! 와! 사장님!
어머.
한방폭 있다고 얘기 안 하셨잖아요! 사장님!
내가 너한테 그걸 왜 말해?
왜 한 줄기 희망을 주십니까?
<laughs> 내가 미쳤다고 너한테 말해?
안돼, 뒤지마.
사장님!
즐거웠다. 잘 가.
노동법 위반이야, 이건!
아니마, 잠시만요.
<laughs> 아, 아, 즐거웠어.
아, 나 한 판,
수고했어, 얘들아.
근데 얘, 얘 절대 시키면 안 돼.
한 판 했는데 기가 빨리네.
얘 절대 시키면 안 돼.
몰라, 나 이제 데바데 접을래. 안 할래.
왜? 나 이제 있는데.
뭐라야 이거 이거.
<laughs> 어?
미쳤네 씨발.
내가 도마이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개 미쳤네 씨발. 방송 보는데 내가 다 심장이 터지더라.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